전국 46개 교가 참가한 가운데 서울에서 펼쳐진 제10회 봉황대기 쟁탈 고등학교 야구대회 결승전입니다. 천안 북일고등학교와 서울의 배재고등학교가 각각 4차례 승리를 거두고 결승전에서 만났는데 경기 초반에는 팽팽한 투수전이 전개돼서 두 팀 모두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안타를 많이 낸 북일고등학교가 7회 초 공격에서 득점 기회를 잡았습니다. 선두 타자를 1루에 내보낸 다음에 치고 달리는 작전이 성공해서 무사 1, 3루가 됐고 이어서 만루까지 됐는데 결국 수비 측의 실수로 북일고등학교가 2점을 얻었습니다. 2대 0으로 승리를 거둔 천안 북일고등학교가 팀 창단 3년 반 만에 전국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